이 씨발놈이 돌았나?
어? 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베인 랭크 게임 실버 일 지금 삼십 몇 점인가? 사십 몇 점인가? 빠르게 실버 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방금 뭐야? 룰루 스킬 샷 뭐야? 뭐야, 우리 팀 스킬 샷 뭐야? 어라?
퍼스트 블러드.
우리 팀은 죽었지만 한없이 따봉을 외쳐주는 우리 팀들. <laughs> 더블유티 죄송, 아이씨 괜찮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죠. 일단 라인전은 죽었다 생각하고 사려야 됩니다. 일단은 나중에 가면 케이틀이랑 저랑은 차이가 현명하게 나기 때문에 피해주고 못 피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어우 아파. 어우 정말 압박이 오질나게 오고 있습니다. 버터코드는 어쩔 수 없이 줘야 돼. 어, 집 가자. 어쩔 수 없다. 집 가야 돼 이거는. 아이 뭐 캐틀 제라스 상대로 죽지만 않아도 뭐 라인전 나쁘지 않게 한 거지. 룰루가 갑자기 어, oh my god. 이거는 살짝 사고 대형 이슈다. 대형 사고다. 대형 사고.
안녕하세요.
Oh my god. 이거 매우 큰일 났습니다. 죄송? 죄송하다는 말은 필요 없다. 오직 우리에겐 승리만 있을 뿐. <laughs> 개멋있어. 내가 오! <laughs> 오, 까비. 까비가 아니라 휴. 야, 야, 얘네까지 다 왔는데 이거 버틴 거면은 잘했다 우리. 아, 폐급 아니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노노노노노노노노. 그런 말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폐급 아니에요. 케이틀린 제라스 상대로 어떻게 어떻게 이게 정상적인 거야 우리가. 난 챌린저를 갈 사나이. 내가 베인을 보여주겠어. 실버 베인의 장인. 아, 실베장. 어, 나이스! 와, 좋았다. 아, 룰루님 나이스. 나 이거 미드 막아야 되는데. <laughs> 너무 너무 허무하게 밀린 감이 없잖아 있는데. <laughs> 그래도 해줄 건 해줬다 진짜 이 정도면은.
아, 이거는 에바 에바. 못 이겨. 이거는 못 이겨. 아, 우리 왜 이렇게 다 당해? 다 당하면 안 되는데. 다 당하면 안 돼. 이거 우리 할 수 있어. 해봐야 돼. 후반은 진짜 후반 봐야 될 것 같은데. 엄청 후반. 그래도 우리가 드래곤 하나 먹었구나. 이건 진짜 다행이다. 희소식이다. 야, 저거 그브 그브 잡아야 돼. 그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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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리신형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리신형. 아, 포탑 많이 부셨다 요네가. 나이스 나이스. 이거 반격의 여지가 있어 우리. 아, 까비 까비. 포탑 두 개 밀었으면 됐지 뭐. 약간 내 씨에스가 암담하긴 한데 한타에서 우리가 역전하면 돼. 싸우는 거야? 싸우면 안 되는데? 오케이, 주워먹기 나이스. 오케이. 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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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 어? <laughs> 그 뭐 이렇게 세? 아하, 세구나 쟤. <laughs> 아, 세구나. 칠 킬이구나. 내가 알던 그, 그브가 아니구나. 아, 이거 조, 좋은 기회였는데 하필이면 죽어버려가지고. 제가 좀 더 조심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아주 좋았다! 오케이, 이대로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현상금 처치. 오케이, 좋아 좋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나이스! 오케이! 아, 나이스! 좋아요! 어, 잘 싸웠다. 진짜 잘 싸웠다. 이대로 베인 장인으로 유명해질 거야! <laughs> 뭐야, 얘네 되게 평화로운데? 오케이, 야, 이것까지 먹었으면은 개이득이 쌉, 개쌉이득이지. 자, 이제 드래곤 타이밍이니까 빨리 가야겠죠? 오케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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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다 나는 피트맨 나가네. 와! 와우! 친구들! 이게 베인이야. 끝까지 포기하면 안 돼. 이게 베인이란 말이야. <laughs> 어?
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앨리스 앨리스 엘리자베스 나이스. 그래서 우리 한타가 계속 우리 유리하게 가고 있거든요. 유리하게. 베인이니까 금방 잡아 이거. 나이스. 어, 못 잡았어? 나이스! 아주 좋다! <laughs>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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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보인다. 이거 역전의 기미가 매우 잘 보인다. 야, <laughs> 이게 베인이지. 이게 베인이야. 끝까지 포기를 하지 않는 사람에게 혜택을 주어준다. 브이아이피 사삼구구 당장 입력하세요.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오케이. 우리 서포 죽었고 상대는 세 명 죽었고. 이거 다 밀어버리자 그냥 이거. 앨리스 안 와? 그러면 끝나야지. 앨리스 안 오면 끝나야지. 맨. 앨리스 안 올 거야? Nice! 지지! 후! 이게 베인이지 여러분들. 베인! 아, 근데 솔직히 마오카이가 너무 든든하다. 룰루도 잘하고 요네도 갑자기 잘해주고 리신도 뭐 할 거 다 해주고 계속. 하지만 여기 역전의 발판은 베인이다. 베인이 없었으면 이렇게까지 안 됐다. 어? 이거는 요네가 잘했다. 어, 자, 그럼 지금까지 <laughs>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Code, code, two, three, four, code, code, two, three, four, yes, sir. Two, three, four, duty.